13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게 우리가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 말씀은 그 앞뒤의 문맥을 통해서 이해해 보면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능력이라는 게 뭐냐? 자족하는 삶이라는 거죠. 11절에 보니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로 배웠노니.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아멘.
아멘. 자족이라는 게 뭐야? 만족이요. 사람은요, 만족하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라도 감사하는 게 아니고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보면서 열등하게 생각하면서 인간은 불평한단 말이에요. 근데 신앙은 뭐냐? 형편을 상관없이 궁핍함을 말하는 게 아니고 자족하기로 배웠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 고 하용조 목사님 그 선교사님들을 만난 이야기들을 들은 적이 있는데, 하용조 목사님 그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선교지에 가면은 뭐 가난하고 돈 없고 돈 높은 못 내고 그런 얘기 하지 말아라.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목사님이 강조하신 건 뭐냐? 그걸 넘어서야 된다. 그걸 이겨내야 된다. 그거죠. 우리가 궁핍하면 눌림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은 병에 걸리면 병의 눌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가난하면 하루 종일 가난을 묵상하게 되고, 또 병이 걸리면 또 하루 종일 아파가지고 아픈 게 묵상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형편과 상관없이 자기 만족한다. 근데 만족이 뭐를 만족하는 거야? 높음과 낮음의 대상을 바라보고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기준이 예수인 거예요. 예수, 예수.
아멘.
예, 우리 외할머니, 위에 할머니, 할머니인가 그 할머니 때 우리 조선에서 뭐 하여튼 이름 깨나 있는 유명한 무속인이었는데, 뭐 알다시피 뭐 구두하면 몇 억씩 벌고 부자잖아요. 생각해 보면은 아브라함 짝하고 똑같은 거죠. 아브라함 아버지 때 뭐 테라 때 우상숭배 만들었잖아요. 그거 거부였어. 근데 그게 축복입니까? 축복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안이 외할머니 때부터 개종을 했는데, 그 개종해갖고 잘 먹고 잘 살았냐? 가난하게 살았죠. 우리 엄마도 가난하게 살았죠. 근데 그러면 우리가 다시 우리 육신의 부여를 채워주는 신을 찾아가야 되냐? 세상 사람들은 기준이 그거예요. 자기에게 맞는 신을 찾아라. 이게 세상 사람들의 답이거든요. 절이 맞는 사람은 절로 가고, 무속인이 맞는 사람은 무속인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다가도 병이 걸리거나 어려운 일이 닥치면 2, 3대가 안 돼서 다시 절로 가거나 무속인을 찾아가서 무당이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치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게 맞아요? 그냥 우리를 부자를 만들어주는 신이면 뭐 부처님도 괜찮고 뭐 신령님도 괜찮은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편단심 주님을 바라보는 거는 그분이 우리를 부유하게 하거나 우리를 건강하게 해서가 아닌 거예요. 저는 그 연석재 목사님 세미나를 보면서 참 안타까운 거는 뭐냐. 물론 그 어른이 연세 많으시고 기도 많이 하시는 분 맞아요. 한국교회 참 기도에 30년 가까이 사모 세미나하고 많은 교회 부흥을 주신 건 맞는데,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게요, 꼭 대형교회가 되고 큰 교회 목사님이 되는 건 아니에요. 기도 많이 하는 선교사님들도 얼마나 많이 있어. 기도 많이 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도 얼마나 많고, 기도 많이 하는 섬 목사님들도 얼마나 많아. 그렇게 생각해보면 기도라는 건요, 부자가 되고 큰 교회 목사님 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요, 자기를 이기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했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라고 했잖아요. 예수님 기도가 뭐예요? 복 빠지는 기도였습니까? 영광의 기도였습니까? 아니잖아요. 낮아지는 기도였잖아요. 자기의 뜻을 버리는 그 십자가의 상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는 것이 주님의 승리의 기도였잖아요. 그렇게 생각해보면요, 기도를 많이 한다는 거는요, 세상의 관점에서 성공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럼 기도 못하는 사람은 기도 못하기 때문에 개척교회 한다, 그런 논리는 좋은 논리는 아니죠. 개척교회는요, 하나님 개척교회에 주신 사명이 있고 대형교회는 대형교회에 주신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뭐 기도 많이 하면은 뭐 잘 되고 기도 안 해서 안 된다, 그런 식의 논리는요, 기복신앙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좋은 논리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의 삶이 가난했을 때 있었잖아요. 또 예수님이 병든 사람들을 사랑하셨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분이 그런 걸 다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스스로 청렴하고 검소하고 비천하게 사셨잖아요. 그게 뭐예요? 우리에게 교훈하는 거지요. 12절에 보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그게 바울이라는 청년이 공회원이었잖아요. 그리고 가말리엘 학파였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고급 헬라어 히브리어를 능통할 정도로 배운 학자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가 만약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했어요? 결혼했겠죠. 자녀를 가졌겠죠. 그리고 상당한 부도 있었고 또 땅도 있고 집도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그게 성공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가 예수 만나서 뭐예요? 장가 못 갔죠. 애기도 없었지. 그리고 맨날 핍박받았고 일부 감옥에 갇혔고 결국에는 로마에 가서 순교했잖아요. 그걸 생각해보면 그게 축복이냐는 거예요. 그게 풍부에 처하나 비천에 처하느냐가 축복의 기준이 아닌 거야. 우리가 병 걸려서는 아, 저 사람 예수님 안 사랑하는가 보다. 그 사람이 혈당 망하면 아, 저 사람 기도를 안 해서 없구나. 우리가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풍부와 비천과 배부름과 궁핍과 상관없이 뭐예요? 좀 사랑하는 거죠.
아멘.
여러분이 조상 쪽 조상 쪽 올라가니까 막 무속인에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목사만 몇 해째 우리 아버지 때부터 개척교회 하더니 목사만 해갖고 계속 막 우리 아버지 지하교회 살다니는 2층인데 교인도 없고, 그러면 우리가 아, 잘못 믿었나 보다. 신을 잘못 선택했나 보다. 그래서 뭐야, 부자 신을 찾아가겠다. 그게 뭐야, 여호수아 24장의 말씀인 거예요. 여호수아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죽을 때가 됐는데, 114살 죽을 때가 됐는데 이스라엘 두령들 다 모아놓은 거예요, 장로들을. 그러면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택할 건데 니네 신을 선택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신이 뭐예요? 그 가나안 땅에는 풍요의 신이라고 바알과 아세라 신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풍요에 젖으면 어떻게 돼요? 쾌락과 향락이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신이 뭐예요? 바알이었잖아요. 바알 세불이었잖아요. 그게 왜 풍요가 축복이라고 착각한 거야. 쾌락이, 아세라, 쾌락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축복이라고 착각한 거야. 그러니까 여호와의 제단이 엘리야 때 다 무너졌잖아요. 12제단이. 다시 쌓잖아요. 그건 무엇을 말하냐면요, 우리의 삶의 능력의 기준이 이 세상의 풍요와 사치와 향락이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줬다고 해서 세상의 중심이 내가 아니에요. 예수님도 나를 위해서 필요하고 하나님도 나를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에요. 세상의 중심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니까.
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라니까.
아멘.
예수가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 예수님을 인해서 우리가 다시 태어나서 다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 자녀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하나님 위해서 사는 새로운 인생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중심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영리에 나온 이야기처럼 의자에 누가 왕이에요? 내가 왕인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왕이니까 뭐야? 그 하나님이 뭐 좋은 학교 보내주면 하나님 있는 것 같고, 내가 원하지 않는 학교에 안 가면 하나님 없는 것 같고, 부잣집에 시집가면 하나님 있는 것 같고, 가난한 집에 시집가면 하나님 없는 것 같고, 병 걸리면 하나님 있는 거 없는 것 같고, 그게 다 뭐예요? 우리가 무속이 찌들어져 있는 거죠. 우리가 무속을, 그 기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것들을 버려야 되는 거야. 진정한 종교는요, 무속이나 뭐 불교나 기독교나 마찬가지지만요, 기복은요, 곁들여 들어온 거예요. 그게 진짜 종교의 본질이 아니거든요. 가난하나 부유하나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는 게 종교의 원천인데, 무속도 기복이 들어와서 망쳤고, 불교도 순수 불교는 기복이라는 개념이 없거든요. 근데 불교도 기복이 들어오면서 종교가 변질됐고, 유교도 순수한 종교였지만 유교도 기복이 쪄들어지면서 무너진 거고, 130년밖에 안 되는 우리 기독교도 기복이 큰 부흥을, 숫자적인 부흥을 주기는 했죠. 그렇지만 질적으로 양적인 그 많은 문제들이 지금 또 사회상에서 많이 일어나는 많은 그 문제는요, 양적인 성장에 비해서 질적인 성장이, 질적인 성숙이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핍박의 시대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우리가 핍박에 자처한 부분이 있죠. 빛과 소금과 같이 우리가 살아내지를 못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바울이 말한 것처럼 능력자야. 그 능력은 단순히 병을 고치거나 귀신을 쫓아내는 것만 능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러지요. 기도하면 귀신이 나간다, 귀신이 알아본다, 뭐 바울 따고 예수도 한다 그랬잖아요. 진정한 능력이 뭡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능력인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하지 마라 그러면 능력을 사용하지 않는 게 능력이에요.
아멘.
우리가 봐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목에서 많은 이단들이 파생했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뭐 나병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시고 바다 위도 걸어가고 뭐 그랬는데, 예수님이 왜 그렇게 무결하게 죽었냐? 아, 예수님 실패했다. 그렇게 문 모시기가 이 모시기가 교주다. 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능력이 없어서 예수님 십자가 죽은 게 아니에요. 능력을 사용하지 않는 은혜인 거죠.
네.
여러분이요, 십자가에 죽을 믿음이 필요한 거야.
아멘.
여러분이 이런 선택을 안 해보니까 모르지. 만약에 내가 예수 안 믿으면 목사 안 되면 선교사 한다면 우리 아버지가 한 100억을 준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너 아프리카 선교사라고 하면 10원도 안 준다. 그러면 여러분이 나는 아버지 재산 포기하고 선교사로 간다. 그런 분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선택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곳을 포기하고 예수를 선택해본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가 얼마나 귀한지를 사실은 모르는 거죠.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는요, 좋은 학교도 포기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뭐 아프리카 가면 무슨 하버드가 무슨 소용이 있고 서울대가 무슨 소용이 있어. 그 원주민하고 어차피 사는데. 그리고 부자가 무슨 소용이 있어. 다 포기한 거예요. 그게 제가 한 20년 전에 만났던 선교사님이 무슨 광어, 잉어 그런 우리나라의 최초로 양식에 성공하신 분이더라고요. 무슨 박사였어요. 그 장로님 계셨는데 예수님 만나서 그게 잘 되고 또 부모한테 받은 재산 한 100억 정도 받을 수 있는데 포기한 거지. 하버드 나오고 서울대 나오신 분들 포기하고 선교사로 갔어요. 근데 그 목사님 사모님이 한 20년 가까이를 평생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립하는 그 선교사가 된 거야. 그 후원받는 선교사가 된 거야. 여러분 그게 포기해요? 배운 게 아깝잖아. 그죠? 배운 게. 근데 그걸 바울과 같이 그게 사는 게 뭐야? 축복이라는 거야. 그러면 그분이나 바울이나 우리 예수님이 왜 포기할 수 있었겠어요? 100억을 포기하고 서울대를 포기하고 하버드를 포기하고 후원을 받아서 자비량 선교사가 된 이유가 뭐겠어요? 그 100억의 가치보다도 하버드 대학교 나온 가치보다도 더 예수가 귀하니까 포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사석에서 장로님하고 목사님하고 밥 먹는 데 있었는데 목사님 그 얘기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자기가 하버드 나와서 서울대 나와서 쓰임 받는 줄 알았는데 주님 만났을 때 주님이 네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다 나병 뭐 그 경상도 말로 문둥병에 걸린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분토처럼 버렸다. 물론 그분이 예수를 깊이 만나서 그 지식 때문에 교수님들도 강의하고 한동대 가서도 강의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섬기는 일에 하나님 나중에 지식을 줬지만은 바울이 그랬잖아요. 분토만큼 버렸다고 그랬잖아요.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학문은 초등 학문이었다 그랬잖아요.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 했잖아요.
그거는 우리가처럼 뭐 배움이 짧은 사람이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다 가져봤던 바울이 했던 소리인 거야. 최고의 지성을 가지고 있던 바울이 그 지성 너머에 있는 예수가 자기가 가지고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을 버릴 만큼 귀한 예수인 거죠.
아멘.
여러분 한번 선택해봐요. 조상적에 섬겼던 신이 있어. 그 신이 나는 쉽게 버릴 줄 알았는데 한 3대 4대까지 계속 러브콜을 보내는 거야. 야, 니네 아버지 그렇게 지하에서 고생했지? 예? 너도 이렇게 교인도 없이 몇 사람이 고생하지. 내가 너한테 신통력 줬잖니. 그러니까 예지력도 있고 사람 맞추잖니. 그러니까 나한테 와라. 그럼 내가 한번 딱거리 하면 한 1억씩 주고 부자 만들어줄게. 나하고 한번 동화해보자. 그 신이 나한테 제안을 한다고 해봐요. 그럼 내가 뭐야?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겠죠. 나는 기도를 많이 하는 목사님 아니지만 내가 기도를 많이 하는 거는 어느 목사님처럼 큰 교회 되고 많은 사람들 끌어모으고 유명해지려거나 큰 기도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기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이유는 나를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야. 십자가에서 내가 죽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거야. 그래서 풍부에 처하나 비천에 처하나 내가 자족하는 이유는 예수를 가지고 있는 지성이 나는 가장 고상해.
아멘.
난 예수 부자 되려고 믿는 거 아니야. 큰 교회 목사 시켜준다고 난 예수 믿는 거 아니야. 그분의 제자가 됐다는 거는 그 자체가 난 감동스러운 거야. 예수님이 베드로를 불러줬을 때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그 순수했던 베드로의 본질을 한번 생각해봐요. 베드로가 뭐 예수님 왕이 되면은 국방부 장관하고 뭐 재정부 장관하고 뭐 교통부 장관하고 예수님 따랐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분이 좋아서 예수님 사랑해서 따른 거잖아요. 초창기에 제자들이. 근데 가면 갈수록 뭐예요? 예수님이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예루살렘에 가면 십자가 지고 핍박받는다 그래도 자꾸 누가 크냐 누가 윗자리에 앉느냐 싸웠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잖아요. 그게 뭐예요? 순수성이 변질된 거죠. 우리가 그래서 뭐야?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다시 돌아가자는 게 뭐야? 옛날로 다시 돌아가자는 거죠.
아멘.
그래서 그러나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그러나 현실은 뭐예요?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느니라 잘했다. 괴로워 지금 현실이. 왜 괴롭냐? 15절에 보니까 에베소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느니라.
주고받는
아멘. 바울의 현실이 뭐예요? 자비랑 선교를 하는데 세월이 오래 지나고 감옥에 가다 보니까 후원해주던 교회들이 이제 끊어졌어.
그리고 이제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한 번뿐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멘. 그러면 후원을 받아봐서 알지만요, 후원을 받는 사람은요 늘 갈증이 있어요. 늘 갈급해. 근데 바울이 원래 자비량 선교사였는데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후원을 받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지경까지 왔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건강해갖고 일을 했을 때나 감옥에 있어서 자비량으로 살았을 때나 바울이는 변함없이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이요, 일하기 싫어가지고 남한테 얻어먹는 건 좋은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이 봐도. 그렇지만요, 기도는 노는 거 아니에요. 열매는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의 열매는 우리 마음대로 맺어지는 건 아니지만 기도 자체는요, 일하는 거예요. 제가 어릴 적부터 아이들이 나만 보면 우리 아버지는 집에서 놀아요. 우리 아버지 백수예요. 이 개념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 우리 아이들은 나만 보면 백수라고 생각하냐? 사람이 없고 돈이 없으니까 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사람 없고 돈 없으면 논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선교단체에 있는 간사님들도 이제 명절 새로 가잖아요. 그럼 부모님 뭐라 그랬어요? 야, 너 아직도 노니? 언제까지 놀래? 막 거기서 막 회심하고 기적 일어나고 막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경험해도 부모 입장에서 뭐야? 아직도 논다 그러잖아. 그럼 뭐야? 세상적인 가치관에 회사에 들어가서 따박따박 월급을 받고 시집갈 장가갈 미천을 만들지 않으니까 그 사람들 눈에는 뭐야? 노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야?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뭐야?
아멘.
일하는 거예요.
아멘.
단지 하는 종목이 다른 거예요. 택시 운전자는 택시 운전에 일해가고, 동사무소 직원 동사무소 하고, 어부는 어부 일하고 농부는 농부 일하듯이 우리는 이 업이 뭐예요? 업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말씀에 돌아갔습니다. 내가 오늘 또 그 간이역이냐 종착역이냐 시 하나 썼는데 그게 뭔 얘기냐면, 선교사님들은, 섬의 선교사님은 5년 주기로 하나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내가 이곳이 간이역입니까? 간이역은 잠깐 사는 거고 종착역은 여기서 죽는 거야. 근데 5년에서 10년쯤 있으면 거의 못 나오거든요. 돌아가실 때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5년쯤 되면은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 여기 간이역입니까? 다른 데 가야 됩니까? 도시 가서 개척해야 합니까? 아니면 어느 섬 뒷동산에 묻혀야 됩니까? 주님께 물어보는 거죠. 우리 교회도 한 5년쯤 됐단 말이에요. 또 주님한테 물어보는 거야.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붓고 소외받은 사람들을 기도하는 게 중보기도잖아요. 그거 교도소 사역이나 무당 사역이 특수사역이란 말이에요. 우리 집사람이 여보, 우리 일반 목회합시다. 한 영혼을 찾아다니는, 한 마리 양을 찾아다니는 목회 이제 그만합시다. 근데 생각해봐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만약에 하나님이 사람을 엄청나게 많이 보내줬다. 그러면은 아프고 소외받고 죽은 사람 위해서 기도했겠어요? 자기 교인들 기도하기도 바쁘지. 그리고 만약에 내가 막 소그룹도 하고 제자훈련도 하고 성도가 많았다. 그럼 막 무당을 찾으러 다니겠어요? 막 인천도 가고 서울도 가고 가평도 가고 막 천안도 가고 평택도 찾으러 다니겠어요? 그것도 몇 시간 기다려서 그거 한 그릇 먹고 막 몇 시간 기다렸다고 하겠어요? 그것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주님이 그만큼 사람이 없고 그만큼 일반적인 목회를 안 시켰기 때문에 그런 시간적인 여유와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무당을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했을 때 그런 사역은 안 귀해요? 귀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무당이 구원받아야 된다고 했을 때 이 일을 다 할 목사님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럼 섬에 있는 할머니 한 명이 천국 가야 된다고 이 일을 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그러면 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을 우물 파주면서 선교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 다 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 다 귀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목사님들을 만나면 배운 목사님이나 큰 교회 목사님 저만 보면 목사님 존경합니다. 목사님 대단합니다. 제가 노회만 가면은 시절에 보면 그런 이야기 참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런 일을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 그러면 그 일을 왜 해요? 하나님이 그거 시켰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나 제가 연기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왕 연기하는 거 사미자 씨처럼 왕하고 싶지, 손은주 할머니처럼 뭐 무술이 하고 싶고 뭐 성공하고 싶고 뭐 복되게 할머니 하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 그런데 인생을 이렇게 보니까 사미자 씨가 막 예뻤을 때 막 왕하고 막 그냥 왕비하고 막 굉장히 미녀였는데 연세 드시니까 이제 사라졌는데, 손은주 할머니가 대통나무 사당 걸렸네에 출연했는데 막 웃는 역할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떠가지고 또 막 CF에도 나왔잖아요. 어디선가 누군가 그러면서 인생이 폈단 말이에요. 60 넘어서. 그러면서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내가 어느 학교 나온 여자래. <laughs> 그렇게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작아도 운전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하면 또 사람들이 확 놀라고, 그렇게 뭐 못 사는 얘기를 하니까 되게 가난한 줄 아는데 집이 부자라고 하면 또 확 놀란다 그러더라고요. 그분 보면 세 가지를 놀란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 생애만 좀 80 다 돼도 얼마나 왕성한 활동하세요. 그거 보면요, 그분 뜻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거야. 그분의 뜻은. 여러분에게 사람을 안 붙여주면 뭐 하면 돼요?
교도소에 있는 애들 만나러 다니면 되지. 그리고 하나님 우리 교회 안 주면 뭐예요? 무당이라도 찾아가면 되지. 노숙자라도 찾아다니면 되지. 그것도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일반 목회를 시켜줘도 thank you지만은 특수 목회를 시켜줘도 그것도 thank you인 거야. 그래서 뭐야? 부유한 목사님만 하나님이 축복하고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특수한 목회를 하는 분 더 귀한 분이지 그런 목회를 하는 분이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야. 하나님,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무당 쫓아다니고 교도소에 있는 애들 쫓아다니면서 일프레 목회를 해야 합니까? 그분이 답을 주겠죠. 너는 미안하지만은 이 세상에 화려한 거는 고리간 거다. 네 꿈은 저 뭐 위에 있는 데 가서 설교 한번 하고 죽는 게 네 꿈이겠지만 너는 사람 몇 명 있는 데 가서 설교하고 너의 무당이나 찾아다니면서 피난이나 받고 교도소에 있는 애들이나 기도해주다 너는 그렇게 비참하게 죽을 것이다. 미안하다, 김 목사. 주님이 그렇게 음성 들으셔도 쳐봐요. 그럼 내가 천국에 갔는데 막 대형교회 목사님들도 있고 막 큰교회 목사님들도 많은데 주님이 아무개 김 목사 부르는데 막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저를 안아주면서 여기 있는 큰교회 목사님들한테 내 이 김 목사를 내가 되게 사랑하는 목사다. 얘는 내가 특별히 사랑해서 많은 일을 안 맡겼다. 그래서 교도소에 있는 애들 사랑하고 또 무당들 전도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교회는 안 좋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사람, 일본에 있는 사람, 또 아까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마음을 줬다. 그런 다음에 대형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이 뭐라 그랬어요? 참 목사님 참 훌륭하셨네요. 참 귀한 사역하다 오셨네요 하면서 서로 으싸 안으면서, 지금은 큰 교회 목사님하고 조그만 교회 목사님 친구 아니지만 거기 가면 다 손에 손에 잡으면서 또 친구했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생각해보면요, 그분의 뜻은 우리가 단두공을 딱 닫아야 깨달을 수도 있고 주님 앞에 서봐야 이게 귀한 사역인지 안 귀한 사역인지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 그래서 뭐야, 보좌 앞에 서고만 있는 거지.
아멘.
내가 보좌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너무너무 귀한 시간을 주셨다는 거. 그래서 얼마 전에도 주님 음성 들었는데 내가 너에게 시간을 주지 않았느냐. 기도하는 시간을 허락받은 사람 얼마나 있어요? 다 일하러 갔잖아. 그죠? 근데 우리가 이 낮에 와서 기도하는 것도 뭐야? 하나님 기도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뭐야? 감사하다는 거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